네, 안녕하세요. 곰멍입니다. 하다 좀 하다가 좀 끊- 끊겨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길을 쌓았는데요.
안녕하세요, 유유수입니다.
일단 제가 뭐 할 거냐면 집을 조, 저 유수 유수민님과 저 곰멍이가 집을 지어서 꾸미는 것까지 해서 여러분이 평가를 해주시고 누가 더 잘했는지 별, 별 다섯 개 중에서 반도 되고 그, 어, 별, 별로 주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. 꾸미는 그
꾸미는 거랑 가구 설치하는 거 다 매길 거예요.
야야 아니야 아니야. 가구 설치하는 건 가기 설치 가 가구 설치하는 것이라고 쓰고 하고 또 꾸미는 것도 꾸미는 거라고 하고 이렇게 했어요.
빨리 좀 얘기해.
전 저는 저쪽 땅을 쓸게요. 어,
전 저쪽 땅, 아, 뭐 하십니까? 전 이쪽 땅 쓸게요.
좀 이쪽 땅을 이쪽 땅 여기 표지판으로 쓸 거예요.
아, 쓸게요. 어, 일단은 여기다. 그래, 나도 그렇게 하려고 했어.
네, 처음에 처음부터 내가 그런 생각했어.
아니야, 여기, 여기 평가할 거 여기 내가 다 쓰려고 했어. 평가하는 거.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써야지. 다음은 평가는 다음에
됐어.
꾸미는
헛, 밑으로 와.
가구 설치. 야, 아직 시작하라 이제 시작해. 가구 설치하는 거랑 집 짓는. 됐다. 이게 됐어. 됐죠? 이제 마지막에 다 만든 다음에
갑시다. 만듭시다.
어 그냥 다이아 이런 걸로 사용하지 마시고요.
다이아 왜?
아, 그런 걸로 사용하면 그러니까 다이아나 에메랄 아 철은 사용하셔도 되는데 금이랑 다이랑 청록이랑 에메랄드는 사용하지 마시고요. 그렇게 그리고 그리고 철을 집으로 짓지 마세요.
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자,
왜?
그러면 안 되지.
왜 안 되는데?
우리는 이걸로 하는 게 아니니까.
어?
됐냐?
그리고? 우리는 뭐?
이걸로 평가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지.
어, 아무거나, 불, 큐브나 아무거나 써도 되지.
일단 합시다.
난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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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 철로 집 지을랜데.
저는 저는 밑을 철로.
다이아몬드도 밑에 안 돼?
응. 안 돼.
서, 석영 써야지.
나는 석영 계단.
집을 크게 하면 더 좋겠죠?
석영.
이 층 집?
아, 이, 이, 이게 예쁘다.
옆에 우물이나 이런 것도 꾸며도 돼요.
나 되게 넓게 해야지.
넓게 하면 시간이 걸려.
너도, 너도 석영으로 집 짓니?
아니, 철로 밑에 깔게. 철은 사용하지.
잠시만요.
역시 여기는 석영으로
네, 계속 하겠습니다. 잠시,
이거 하나 꾸미니까 힘드네. 왠지 얼굴, 야, 그거 같아. 왠지 너 무지개 얼굴 걔 같아.
뭐?
무지개, 너 언제 무지개 나루토 나루토 그거 얼굴 같아.
내 얼굴이?
아니, 나루토 나루토 근데 너 처음에 무지개 색깔 그 나루토 나루토 걔 했었잖아.
응.
그 얼굴이랑 왠지 입이랑 눈이랑 똑같은 것 같아.
지금 이 캐릭터?
아니, 이, 이 석영 블록 왠지 좀 그런 것 같지 않니?
아, 이거 입에서 먹어야 되는데. 뭐 먹었니?
진짜.
어?
제목은 꼴.
된장찌개?
응.
바다디개가 뭐냐? <laughs>
아침에 먹을 게
나 되게 넓게 했어. 너, 너 거 한번 구경하러 갈게. 너 나보다 넓은 것 같아.
멀고도 먹은 시, 시간을 내가 견뎌야 된다.
너 나보다 넓어.
너 어디 있는데?
나 여기.
너 안 보이는데? 아, 저기 있네.
나도 좀 넓게 해야지.
응, 나는 뭐랄까?
어, 되게 넓다. 내가 생각해도.
힘들다.
야, 어, 잠깐만. 나 바보 같아. 내가 왜 이때까지 욕을 하고 있었지? 가자, 부스러. 야, 양이 자기 색깔하고 똑같으니까 여기로 온다.
너 왜 부숴?
어?
왜 부숴?
내 맘이요. 됐어. 아니야. 너 내일도 놀 수 있니?
응?
아니야. 내일도 놀 수 있냐고.
몰라.
어, 야, 돼지도 들어왔어, 여기.
내일은 숙제를 해야 된다.
나도야.
에휴, 내 숙제 그렇게 많진 않아.
난 딱 한 개야.
음, 두 개쯤이나 한 개쯤. 음, 잠깐만요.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제가 조금, <laughs> 조금이 아니라 제가 더 넓. 아, 왜 이렇게 크게 했냐, 이 바보야.
너 어디 있어?
나 이게
어디 보자.
나 너무 큰데? 어떡해?
너 나랑 비슷해.
아니야, 내가 더 커. 완전 더 큰데? 여기서 중앙에 보자면 내가 더 커, 많이.
높이 가서 한번 보자. 맞네? <laughs> 야, 진짜. 어, 야, 근데 우리 미음이야, 미음. 떨어진다.
한 몇 평까지 있을 것 같아.
백 평.
응.
아파트 집 이거 엄청 좋겠다, 이 아파트.
여러분들, 야, 살짝만 멈춰.
왜?
어느 정도 만들고 다시 찍자. 오래.
네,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잘못하면 이 탄도 할 수 있어요.